이 책을 보시면 줄을 달 때 더 이상 달 데가 없으니까 줄을 밑으로 내려오죠. 이것도 안 되면 어떻게 하냐면 이리 틀어가지고 씁니다. 이렇게 쭉 쓰다가 이것도 안 되면 위로 쓰고 가위로 사방으로 돌아가면서 쓰는 것이 조선의 이제 일반적 방식이에요. 특히 이제 그 전라도 지방에 대한 이야기가 조금 있는 것이 할아버지께서 살아온 삶의 배경이 전라도이기 때문에 전라도에 대한 이게 이야기가 조금 다른 데보다도 더 치중되어 있는 것은 한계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할아버지께서도 되도록이면 그렇게 노력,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지만 내가 보고 있는 한계는 그럴 수밖에 없으니까 어쩔 수 없었다라고 본인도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어떤 것이든지 아무리 이 다리가 튼튼하다 그래도 혹시 다리를 건너다가 사람이 빠질 수 있을까? 어떤 사람이 잘못했다. 진짜 이 사람이 잘못했는가? 어떤 사람이 나쁜 짓을 했다. 진짜 이 사람이 나쁜 짓을 했는가를 물어보고 확인하고 돌다리로 두드려보고 가는 것이 사람의 행동이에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소문에 의해서 그 사람은 나쁘다. 그 사람은 도둑놈이다. 그 사람은 사기꾼이다. 그 사람은 어떤 놈이다라고 쉽게 남을 욕하는 것은 살인과 가까운 거예요. 그것은 굉장히 해서는 안 될 일이고 조선시대 때 금해야 되는 것 중에 하나였는데, 나는 어릴 때 할아버지를 통해서 절대로 네 눈으로 보지 않는 것을 함부로 손가락질을 하거나 사람에게 욕하는 것은 하지 말아라. 왜? 사람의 기억이 오류가 되고 사람의 소문이 잘못된 것이 얼마나 많은지, 그리고 그 사람의 영혼을 죽이는 것은 네 스스로를 죽이는 것과 다름이 없다. 바로 네가 죽는 거다라고 이제 가르침을 배우는데, 조금 더 치밀해 보자라고 하는 의미로 이제 해석을 해봅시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불을 벽 용용 공손할 공 오를 의 물댈 관 물댈 게 널리 보 베풀시. 불을 벽 용용 공손할 공 오를 의. 김제에는 벽골제가 있습니다.
어, 푸른 말의 뼈를 뭐 묻어서 어떻게 했다는 그런 설화도 있고요. 지금도 그건 있는데 복원이 돼 있고, 어, 다음에 연안에는 와룡지라고 하는 관개시설이 돼 있고요. 상주에는 공검지라고 또 우리가 말하는 공갈못이라는 말도 뭐 들은 것도 같은데 공식적인 이름은 공검지라고 저는 배웠습니다. 다음에 제천에는 의림지가 있고, 물댈관 물댈게 널리보 베풀시, 이 네 가지는 농사를 짓기에 편리하게 저수지를 만들었다는 내용을 이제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이 물 관계에서 농사 짓는 것, 먹고 사는 문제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그래서 물을 많이 왔을 때 모아놓고 그것을 나눠주는 것, 동양정신의 핵심 중에 하나는 뭐냐면 평물칭시입니다. 자연은 많으면 나눠주고 부족하면 빌려 쓰는 것이죠. 그래서 균형을 이루고, 그러나 이 균형은 오십 대 오십이 아니라 사십구 대 오십일로 자연이라는 것은 인간에게 자연에 이렇게 주어요. 비도 많이 오거나 적게 오거나, 해가 많이 쬐거나 적게 쬐거나, 바람이 많이 불거나 적게 하거나, 그래서 조금은 불균형이에요. 이것을 균형을 잡히는 일 퍼센트를 누가 하느냐? 인간이 해야 되는 거죠. 덕을 쌓아서 열심히 노력하여. 그것 중에 하나가 관계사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삼국시대에 벌써 비가 많이, 인간이 먹고 사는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싸움이 되고 서로 불만이 되고 불신하게 되니까 물을 모아놓은 저수지를 이제 짓게 되죠. 이 저수지 짓는 것이 삼국시대 때 우리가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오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불을 뼈 용용 공손할 공 오를 의 물댈 관 물댈 게 널리보 베풀시.
읽어보겠습니다. 구셀깡 붙잡을라 지혜지 다르리 이차 귀신신 신선선 지경계. 구셀깡 붙잡을라 지혜지 다르리. 금강산과 한라산, 지리산은 굉장히 유명한 명승이고 명산이죠. 이차 귀신신 신선선 지경계. 귀신신이라는 것이 나쁜 말은 아닙니다. 이 산들은 신선이 사는 곳이다. 산천에 대한 이야기로 이 전개가 되는데요. 금강산, 한라산, 지리산, 이 산들은 신선이 사는 세계이다. 신선이 사는 곳이다 라고 하여 산에 오를 때에는 함부로 산에 발길도 차지도 말고, 산에 오를 때에는 겸허한 마음으로 산 밑에서 목욕을 하고 산을 올라가고, 그리고 산에 가서 위에서 돌을 함부로 굴려가지고 산을 성내기도 하지도 말고, 산에 들어가서는 조용히 귀를 눕혀서 맑은 신선의 세계 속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느끼게 되고, 그래서 산을 함부로 파헤치거나 땅을 파거나 뭘 때에 매우 조심스럽게 산에 우리가 귀유하면서 배울 점을 찾고 그 속에 살고 있는 때묻지 않는 신선의 마음을 배우고자 들어가야 된다라고 하면서 할아버지께서는 지리산에서 오랫동안 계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를 어릴 때에 데리고 지리산 가서 공부를 실제로 가르쳤다고 합니다. 지금도 우리가 산을 오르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가 산을 오를 때에 자기 스스로를 더 낮추고 겸손하고 역경을 딛고 일어서는 자신의 어떤 모습, 자신감, 이걸 회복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산의 정상에 오르면 멀리 망망대해처럼 조수가 밀려온 것처럼 펼쳐지는 그 하늘 아래의 굽이치는 어떤 줄령들을 보면서 인간이 베풀어야 할 넓은 일과 그리고 어 어떻게 기상과 기백을 가지고 호연지기를 기르면서 자기의 마음을 활짝 열 것인가를 배우기 위하여 산을 올라가는 거라고 배웠어요. 구셀깡 붙잡을라 지혜지 다르리 이차 귀신신 신선선 지경계.